오늘 할 게임 쿠키요미, 다음 게 쿠키요미 투 한번 해볼 거고요. 예전에 이거 원 해봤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여친과 데이트다. 불고기 초밥. 불고기! 불고기 좋아. 왜냐면 전 초밥을 못 먹기 때문에. 이게 스팀에 보니까 원, 투가 같이 올라왔더라고요. 일단 제가 어디 가서 눈치 없다는 소리는 안 듣는데 일단 저희 투수분들은 존나 눈치가 없잖아요. 님들은 솔직히 채팅 치는 꼬라지만 봐도 인정하시죠? 그래서 어디 가서 우리 투수분들이 눈치 없다고 구박 안 당하게 제가 좀 약간 가이드를 해드리고자 쿠키요미를 일단 준비해 왔고요. 눈치 없으신 분 오늘 제 방송 보고 눈치 좀 기르시면은 어 어디 가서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나 뭐 사회생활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보고 참고 좀 하시고, 오늘 할 게임 쿠키요미는 약간 눈치 보는 게임이에요. 눈치 봐가지고 눈치를 잘 봤다, 그 상황에 잘 맞췄다 그러면은 점수가 오르는 약간 그런 방식의 게임입니다. 바로 진지하게 갈게요. 왜냐? 전 눈치가 거의 백 단이니까. 나 구 번 승차장. 어? 뭐야? 아 잠깐만, 방금 뭐 하는 건데? 오예! 개꿀.
눈치 벌써 뒤졌네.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화이팅! 진행률 갱신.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 아 아주 조금 파악한다고? 이 게임이 약간 파악 못하는 것 같은데 분위기를. 뭐하냐 너네. 자 갑니다. 다들 웃으세요. 아, 씨발. 치즈. 오케이, 방해 안 했고. 가. 한 입만 먹게 해줄게요. Good. 와씨, 당연히 여기지. 얌. 얌. 이래도 반응이 없다? 너가 과연 이것도 참을 수 있을까? 얌. 이것도? 아니 한 입만 먹게 해준다며. 착한데 친구? 오늘부터 학교에 갑니다. 두근두근. 아 <laughs> 생긴 거 봐. 씨. 황제, 천사, 너. 아니 왜 꼬집어? 아니 뭐야 이거는? 검열.
일부러가 아니고서는 이럴 수가 있냐.
내가 내일 정류장이 아니라고? 이번에 푼 다섯 문제는? 어, 왜 자꾸 조금이지? 삼, 사, 구. 뭐지? 얘들아, 너네 어디까지 가? 만나서 반갑습니다.
무조건 올라가시더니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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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, 저도요. 저, 저도. 그렇, 아니, 내가, 야, 내가 이제 농담 아니라 이거 자동으로 올라간다니까? 아, 배 아프네. 아, 아, 근데 지금 좀 아픔. 여긴 뭐지? 뭐야? 어. 왜 그러세요? 아, 미친! 바로 손들어, 바로. 다섯 문제는? 그럭저럭. 유령? 이, 이쯤 되면은? 이건, 이건 들어가야지, 유령은. 당신의 소금. 뭔데? 아! 오빠 나 배고파. 오빠가 돈 벌어온대. 먼저 정답을 외치는 사람이 갖게 된대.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은 후지산이다. 참도는 거짓. 얘들아, 근데 정답이 뭐야? 아, 뭐하세요? 석유왕이 방문했다. 어? 나 왼쪽 가려고 그랬는데? 아니, 왜, 왜 집원대로. 아, 이건 진짜 왜, 왼쪽 가려고 그랬는데? 위. 오른쪽. 위. 아, 잘못 눌렀어. <laughs> 잠깐만. 아, 위에 누르고 버튼을 안 눌러도 그냥 되는 거야, 이게? 앞으로 나란히. 차렷. 아. <laughs> 우양우. 뭐하냐? 삼 번 퇴교. 뭐하냐? 먼저 지나가세요. 담배불? 살짝. 아, 왼쪽 금연 표시네. 아, 님들이 시켜가지고, 아, 할 생각 없었는데, 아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은 버튼을 눌러주세요. 네. 자, 그럼. 아이씨. 사자. 시작. 아, 오케이. 나만 딱 믿어. 먼저 아래부터. 위. 데리고. 여름휴가를 잡자. 이 새끼들. 이거 제일 높은 단계가 뭐야, 텍스트가? 할머니를 위해 축구 경기표를 구할 거야.
아, 씨발. 오코노미야끼 다음에 먹어. 할머니를 위해선데. 여자친구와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. 아니, 이 차 왜 이렇게 흔들려? 이거. 어허. 가족들이 부르네. 난 항상 맨 오른쪽이 좋더라. <laughs> 아니 왜. 엄지동자를 크게 만드세요. 뿅, 뿅, 뿅. 어디까지 커져 얘? 야, 줄여, 줄여! 뭐야. 그래서 그게 말이야. 알잖아. 땜땜 해가지고. 조수석에서 근데 이렇게 자고 있으면 안 돼요. 아, 왜 나 위에 눌렀는데 한 번 깨면 계속 깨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바로 컷. 아가가 있네요. 띵. 아니, 누구지? 나 걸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냥 뭔가 느껴져. 안 돼. 빨리 나 찍어. 내 멋진 모습 빨리 찍으란 말이야. 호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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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독. 아, 잠깐만. 에바. 아니, 천 점 중에 사백사십구 점이라고? 분위기를 잘 읽는 사람, 이해심이 있는 중재자, 전문지식 실망스러워요. 상식 평균입니다. 단체 협동력 육십 점 좋아요. 그룹에서 타인이 기대하는 당신의 역할을 알고 있습니다. 당신의 협조적인 성격은 원활한 팀워크로 이어집니다. 맞는 말이고요. 배려심 좋아요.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고 어떤 기분인지 이해할 수 있는 힘입니다. 음, 배려 좀 야무지죠 제가. 배려심. 뭐지? 나 왜 이렇게 낮지? 일단 쿠키요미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